안녕하세요. 리랩스TV의 랩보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리랩스TV가 2020년 12월 21일 다시 찾는 부동산 연구소라는 의미의 리랩스TV를 개국한 이래로 만 1년이 안 됐네요. 2021년 뭐 지금 11월 달인데 11월 11일 빼빼로데이에 구독자 수 1000명 그리고 시청시간 4000시간을 채웠습니다. 4000시간이 참 분으로 환산하면 24만 분인데요. 뭐 그렇게 이렇게 호들갑을 떠냐 뭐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구독자 수 1000명과 시청시간 4000시간은 유튜브에서 그 유튜브 크리에이터에게 광고 수익을 지급해 줄 수 있는 최소한의 기준 요건이 됩니다. 그래서 즉 구독자 수 1000명, 시청시간 4000시간은 안 넘으면 비록 광고가 붙더라도 광고 수익을 못 받는 거죠. 따라서 제가 이제껏 유튜브에서 수익을 지급받은 것은 단 1원도 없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공하는 영상에 붙는 광고 수익을 이제부터는 지급받을 수 있게 됐고요. 사실 구독자 10,000명도 아니고 10만 명도 아니고 100만 명도 아닌 1000명은 나름대로 저에게는 아주 뜻깊은 이벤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2020년 8월 달에 그 잘 다니던 감정평가 법인에서 나와서 이제 제가 독립을 해서 이제 감정평가 사무소를 운영하고, 그다음에 이제 부설로 공인중개사무소를 개업했지만은 좀 계속 준비하는 과정도 있었고, 그다음에 뭐 블로그도 운영을 해봤었고, 지금 유튜브는 지금 하고 있죠. 그리고 뭐 심지어는 제가 지금 여기 몸담고 있는 빌딩의 이제 관리인까지, 사실 지나간 시간을 돌아보면은 참 바쁘게도 살았고 좀 힘든 일도 있었고 한데, 어쨌거나 뭐 계속 열심히 제 맡은 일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따라 가지고 지금 유튜브에 많은 컨텐츠들이 생산되고 있죠. 그 유튜브의 내용 중에는 뭐 아주 정확한 근거라든지 이런 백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좋은 지식을 설명하는 뭐 채널도 있을 거고, 또 뭐 카더라처럼 이렇게 조금 어떻게 보면은 정보의 대홍수라고 봐지는데, 그 속에서 조금 제가 직접 조사하고 백데이터를 만들고 좀 근거 있는 지식을 그 다음에 또 제가 몸소 경험한 지식을, 제가 체험했던 그런 지식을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사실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하는 컨텐츠 중에는 여러분들이 관심 없는 내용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게 누군가에는 꼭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이길 바라고, 그래서 저도 최대한 명확한 근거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도움이 있기에 아직까지도 이렇게 카메라 앞에 제가 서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구독 해주셔서 감사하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채널로 더 좋은 내용의 컨텐츠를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